어라? 벌써 16시간밖에 안 남았네. 신혼여행 잘 즐기고 있으려나?
뿌뿌, 특별한 기차 출발합니다. 난 밀키웨이 맛 쿠키 차장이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겠다. 이 말씀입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우와.
퓨어바닐라 쿠키. 이 향에 취해버릴 거야.
아이고, 오셨다. 잘 다녀왔나요?
이리도 짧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약간 신병휴가 같은 느낌이려나요? 분명 3박 4일인데 3.4초인 다치거나 그러진 않았고? 차장님,
이제 쉬자.
두 분 신혼여행 잘 보낸 것 같나요?
아하하.
아니, <laughs> 잘 다녀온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아! 봉인수가 갈라진다! 봉인수 안에서 뭐가 나오고 있는 거죠?
수은기사 쿠키, 나머지 은나무 기사단을 이끌어 주시오.
전하의 분부를 받들겠습니다.
모두 봉인수를 향해 진군이요!
은나무 기사단
돌격이다! 네!
아!
내가 원한 게 아니야! 제발 피해!